캔버스에 물감이 은은하게 번지고 점과 점이 서로에게 스며들면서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죠. 작은 점들이 리드미컬하게 이어지면서 만들어낸 화면에는 마치 우주와 같이 질서와 자유분방한 우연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작가 김환기 본인의 내면의 세계이기도 합니다. 한국 현대미술의 선구자인 김환기는 한국의 전통과 예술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이를 이십 세기 중반의 글로벌한 미술 언어인 추상을 통해서 표현했습니다. 김환기가 우리 현대미술에서 높이 평가받는 이유는 그가 당대 서양 회화의 흐름을 일방적으로 수용하거나 혹은 국수적으로 전통을 고수하기보다